미국 버지니아 주의 한적한 시골 마을 작은 농장에서 태어난 소년 얼 레스터 발렌타인 주니어는 언제나 해 뜨기 전부터 아버지와 함께 들판을 누볐습니다. 손에 흙을 묻히고도 눈빛은 반짝였습니다. 밤이면 그는 전쟁 영웅들의 이야기를 읽으며 마음속으로 상상의 전투를 벌였습니다. 나는 해병대 장교가 될 거야. 무서워하지 않고 앞장설 거야. 그의 꿈은 단순한 동경이 아닌 신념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그는 우수한 성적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아나폴리스 해군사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타이트한 규율과 지옥 같은 훈련 속에서도 그는 항상 묵묵히 중심을 지켰습니다. 전우들 사이에서는 조용하지만 확실한 리더로 불렸습니다. 전술 이론보다 더 오래 남은 것은 매일 밤 전우들과 나눈 대화였습니다. 내가 전쟁터에 가게 된다면 제일 먼저 뭘 할래? 그는 대답했습니다. 내가 제일 앞에 서야지. 그래야 애들이 안 죽지. 1950년 한국전쟁 발발 소식은 사관학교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수많은 졸업생들이 전략 참모직을 원했지만 얼 소위는 곧장 전방 지원서를 냈습니다. 그가 원한 것은 현장에서 함께 뛸 수 있는 전우들이었습니다. 1951년 임관 후 곧장 한국 땅을 밟은 그는 몇 달간의 고지순환과 야간 정찰 작전, 끊이지 않는 포격 속에서도 냉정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병사들은 그를 조용한 강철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밤, 1952년 8월 25일 대한민국 경상북도 어딘가의 외딴 고지. 제1해병사단 3대대 H중대는 능선을 따라 방어진을 유지 중이었습니다. 며칠째 계속된 전투와 적의 야간 침투로 병사들의 눈은 퀭했고 군화 속엔 땀과 진흙이 범벅되어 있었습니다. 적군은 중대 우측 능선을 기습 점령하며 포위망을 좁혀왔습니다. 중대장은 반격 명령을 내렸지만 땅에 납작 엎드린 병사들은 서로 눈치만 볼 뿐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얼 소위가 조용히 무전기를 들고 일어섰습니다. 제가 나가겠습니다. 제가 이끕니다. 아무도 말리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지휘하는 소대를 모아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단독 정찰, 무릎을 꿇며 지형을 파악한 그는 박격포 사격 계획을 요청했고 직접 선두에 섰습니다. 팔에 깊게 박힌 파편에서 피가 흘렀지만 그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참호 밖으로 몸을 던지며 외쳤습니다. 나를 따르라. 전투는 시작되었습니다. 기관총 사격, 조명탄, 수류탄 파편이 밤하늘을 찢었고 흙과 피가 뒤엉켰습니다. 병사들은 처음엔 주저했지만 소대장이 쓰러지지 않고 나아가는 모습을 보고 이내 따라붙었습니다. 적과의 거리는 점점 좁혀지고 마지막 남은 언덕 앞에서 얼 소위는 복부에 박격포 파편을 맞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뒤따라오는 병사들, 그들의 눈빛엔 공포가 아닌 분노와 결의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발렌타인이 쓰러졌다. 돌격해. 마지막까지 간다. 외침이 전장을 뒤덮었습니다. 병사들은 그를 넘어 능선을 돌파했고 끝내 적을 몰아냈습니다. 고지 정상엔 얼 소위의 피로 물든 흙, 귀에 성조기와 해병대 깃발이 꽂혔습니다. 전투가 끝난 후 병사들은 참호로 돌아왔습니다. 아무도 웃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고개를 떨구지 않았습니다. 얼 소위는 죽었지만 그의 선택과 행동은 수많은 생명을 살렸고 전투의 흐름을 바꿨으며 리더십의 본질을 증명했습니다. 몇 주 뒤 그의 관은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조용히 국기를 들고 거리를 메웠고 아버지는 아들의 관 옆에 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넌 어린 시절 그 약속을 끝까지 지켰구나. 지금도 그가 숨을 거둔 고지 위에는 바람이 불 때마다 들리는 듯한 속삭임이 있습니다. 나를 따르라. 그것은 단지 한 장교의 명령이 아닌 진짜 리더가 남긴 마지막 유산입니다.